자, 오늘 할 단어는 함수의 연속이라는 단어입니다. 뭐, 함수의 연속. 여기는 딱 요 내용이 답니다. 어떠한 점이 이렇게 연결됐을 때 요 1번 경우랑 2번 경우를 구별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요 내용이에요. 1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연결돼 가면서 쭉 찍혀 있는 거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x가 a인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 x가 a인 순간. 요 순간 지점에서 얘는 점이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x는 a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쭉 가다가 여기에 구멍이 뻥 뚫려 있지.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2번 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럼 얘는 x는 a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용어를 해. 얘기를 해. 그럼 이게 그림상으로는 이런 건데 선생님이 얘기하잖아. 매번 모든 상황에서 식을 그래프로 그리기는 쉽지 않다 이거지. 매번. 오케이? 그래서 x는 a에서 연속이다라는 의미가 나온다면 어떠한 함수가 예를 들어서 f라는 함수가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면 맞아. x는 a인 순간의 연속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fa 함수값과, 오케이? 여기에 함수값과 오른쪽에서 다가올 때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의 중간 사이의 간격, 즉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즉 함수값과 limit x가 a로 갈 때 fx 극한값이 어때야 된다는 얘기야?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극한값이 여기서 또 존재하려면 a 플러스로 갈 때랑 a 마이너스로 갈 때 우극한 좌극한 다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선생님은 이걸 이런 수식기호는 사용하지 않는데 선생님은 그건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생님이 계속 극한값을 구할 때 대입하는 거 위주로 지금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f 딱 a일 때 함수값과 f a 플러스 a 플러스일 때 우극한 값과 f a 마이너스 좌극한 값이 같아야지만 뭐야? X는 a에서 연속이다. 사실은 요게 제일 중요 포인트인 단어입니다. 이 이론 이외에는 다 그림으로 뭐 설명하고 이런 내용이니까 한번 자세히 쭉 읽어보도록 하십시오. 알겠죠? 문제 풀면서 얘기를 좀 해주도록 하고, 아, 여기 그 다음에 구간과 연속이라는 설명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어떤 그래프에서 그래프를 잘라서 일부분만 볼 때 x의 범위, 즉 정의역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준다는 얘기지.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은 요 부분만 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앞으로는 이만큼 수식 저 뭐야 이것도 쓰기 귀찮아서 그냥 구간 a, b 이렇게 표현하면 얘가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크고 작아. 그럼 등호가 안 들어가잖아. 요땐 요렇게. 요거를 이제 등호가 있는 부분을 폐구간, 얘를 뭐 개구간, 이렇게 열려있는 구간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얘를 여기는 등호 있고 없죠? 그럼 여기는 폐구간으로 표현하고 여기는 개구간으로 표현하고. 요건 그냥 수식 기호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특별한 건 없고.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떤 식을 봤을 때 이 수투 미적분이라는 단어는 다 그래. 어떤 식을 봤을 때 내가 그래프를 빠르게 그릴 수 있느냐, 빠르게 그래프를 못 그리느냐, 이걸 판단을 빨리 해야 되는 거고, 당연히 내가 그릴 줄 아는 그래프의 종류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학은 쉬워집니다. 내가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쉬워지는 거고, 그게 너무 적으면 어려운 거고요. 알겠죠? 자, 뭐 요런 거 뭐 이제 뭐 문제 또 쭉 보도록 할게요. 특별한 얘기는 뭐 없고요. 요런 거. 문제는 x는 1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구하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야? 그래프가 굉장히 쉽게 그릴 줄 알아야지. 만약에 이런 그래프도 못 그린다면, 아, 지금 이걸 하고 있으면 안 돼. 이차함수의 표준형 꼭지점 0, 마이너스 1이죠. 0, 마이너스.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그릴 거니까 원래는 0, 마이너스 1이 꼭지점이고, 그쵸? 아래로 볼록으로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텐데 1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그리니까 1을 집어넣으면 2, 1의 제곱이니까 1 빼기 1, 즉 1,1, 뭐 예를 들어서 1,1 요 지점, 그치? 요 지점에서 요 위에만 그래프가 요렇게 있다라는 얘기야. 요것도 없는 거고 요렇게. 이때 여기가 이제 1이 되고 여기도 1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x가 1보다 작을 때는 x야. y는 x니까 어떻게 생겨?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지. 요렇게. 요렇게 가다가 여기 빵꾸 뽕 뚫리는 거지. 근데 여기에 색칠 1,1에서 색칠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지. 그럼 그래프 선상에서 보면 x가 1인 순간, 즉 x가 1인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에서는 당연히 뭐야? 연결돼 있으니까 x는 1에서 뭐야? 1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이렇게 매번 그래프 그리기 귀찮으니 그냥 이 식에서, 이 함수식에서 f1을 찾는 거지. f1이면 등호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을 때의 함수값이 될 거야. 그치? 그럼 1을 집어넣으니까 1이 될 거란 얘기지. 그 다음에 f1 플러스 1 플러스면 x가 1보다 살짝 큰 지점, x가 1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1 플러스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야? 1이 되겠지. 1 플러스 집어넣으면. 그러면 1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1보다 작은 x값이니까 밑에 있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럼 1 마이너스니까 최종적으로 1이지. 다 똑같으니까 x는 1에서 연속이다. 근데 그래프 그릴 줄 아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요 그래프도 봅시다. 요 그래프. 요것도 보세요. x-1이 보이지만 얘가 x-1, x 더하기 3인 게 눈에 보이죠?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약분되는 거 보이고 분모에 얘가 있었으니까 x는 당연히 1은 아니라는 얘기야. 그럼 fx는 x 더하기 3이니까 x축 있고 y축 있고 x 더하기 3이니까 뭐야, 어떻게 돼? 1은 아니니까 1, 뭐야? 1, 4쯤에 빵꾸 뽕 뚫려 있고 여기만 제외하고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 거지. 그리고 x가 1일 때는 몇이 되는 거고 2. 그러니까 2에 여기에 색칠이 되겠지. 2 여기. 그러니까 x는 1이라는 지점에서 x는 1이라는 요 지점에서 뭐야? 여기가 빵꾸가 뽕 뚫리고 여기 색칠되어 있으니까 뭐야? 어떻게 되겠어? 응? X는 1에서 불연속이다. 그래프 그리면 쉽게 알 수 있는 거지. 근데 매번 그리기 귀찮단 얘기죠. 따라서 뭐야? F1. F1은 몇이에요? 1일 때 함수값은 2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는 상태고요. X 뭐예요? X 더하기 3만 남았는 거잖아. 그지? 1이 아닐 때는 얘잖아. 그러면 F1 플러스. 그럼 1은 아닐 때니까 위에 거에 1 플러스가 들어가야지. 그럼 얘가 4가 되겠지. F1 마이너스 맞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4가 되겠지. 물론 1 플러스를 주면 얘가 최종적으로 4 플러스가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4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여기 4 마이너스지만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니까, 그치? 뭐야? X는 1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얘기해주고 싶은 건 이 정도는 밑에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이 정도 그래프를 못 그리면 이건 지금 이러고 이걸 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 정도 그래프도 그릴 줄 모르면. 알겠죠? 이 정도 그래프는 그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자, 열린 구간 마이너스 1,4에서, 즉 마이너스 1보다 큰 쪽, 여기서부터 4까지. 여기까지 그래프가 있는데, 응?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의 값, 극한값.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뭐야? 우극한값이랑 좌극한값 다르다는 얘기지. 이쪽에 왼쪽에서 다가올 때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은 똑같죠. 빵꾸 뚫려 있지만, 그치? 요쪽이네. 1로 갈 때 좌극한값과 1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우극한값이 다르죠. 우극한값은 2를 향해 가고 좌극한값은 1을 향해 가니까 1이니까, 그지? 따라서 x가 1일 때, 1일 때, 맞지? 그 다음에 이쪽도 좌극한 우극한은 똑같고 요쪽은, 그지? 그럼 x는 1에서 뭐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네요. 맞죠? 따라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개수 a는 1이 되는 거고요. 그쵸? 불연속인 x값의 개수. 불연속은 그냥 끊겨 있는 거니까. 그렇잖아. 그래프를 준 상태니까. 끊겨 있는 거니까 0일 때, 1일 때, 2일 때 몇 군데가 되겠어? 세 군데가 되겠지. 따라서 b는 3. 이런 건 뭐 그래프가 나와 있으니까 너무 쉬운 유형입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4라는 걸 쉽게 찾을 수 있을 거고요. 오케이? 이 단원에서 제일 킥은 얘입니다.
물론 계속 얘기하지만 합성함수가 나오더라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선생님 경험상 합성함수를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애들이 극히 드물고 대한민국 입시에서는 굳이 합성함수 그리는 걸 원하지 않아요. 오케이? 따라서 자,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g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때 x는 2에서 연속인 함수를 구해라. 즉 이게 그래프를 그리면 더 좋겠지만 그래프 그리지 말고 얘가 x는 2에서 연속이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따라서 f2 곱하기 g2 얘가 몇인지 찾으란 얘기야. 그럼 f2는 2,2의 함수값이니까요. 정확히 찍혀있죠? 그럼 얘는 2고요. G2는 2,0에 찍혀있죠. 따라서 G2는 0입니다. 따라서 함수값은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f2 플러스 G2 플러스, 즉 오른쪽에서 다가올 때 우극한 값을 보는 거죠. 그러면 F2 플러스면 여기서 이쪽으로 다가오죠. 그쵸? 그럼 한없이 0으로 다가가겠죠. 0. 여기 요 점에 y값이 되는 거니까 y값 0이 되겠지. 그럼 얘는 0입니다. G2 플러스는 뭐가 돼요? G2 플러스는 2보다 살짝 오른쪽에 있는 요 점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2보다 살짝 작은 2 마이너스 그냥 2죠. 그럼 얘 마찬가지 0입니다. 그럼 F의 2 마이너스 G 2 마이너스 파악하는 거죠. 그럼 2보다 F에서 살짝 2보다 작은 점, 또 0이네. 2보다 살짝 작은 점, 또 2네. 그럼 또 0이네. 전부 다 같죠? X는 2에서 뭐예요? 연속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G의 fx, 얘 합성함수죠. 그죠? 맞죠? 그러면 요것도 뭐 그대로 좀 공간 어딨지? 어디 놓을까? 뭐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확장해서 볼게요. 자, G의 F2를 정확하게 함수값으로 찾는 거죠. 그럼 F2는 몇이냐면 F2는 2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G2를 찾는 거고요. 그럼 G2는 뭡니까? G2는 얘는 0이 되겠죠. 맞죠? 그럼 이제 그 다음 갑니다. G의 F의 2 플러스. 그죠? 그럼 F의 2 플러스면 이쪽이 이렇게 되는 거죠. 2 플러스 여기. 그럼 얘는 아직 함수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게 딱 0이 아닙니다. 0 플러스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G의 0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G에서 0 플러스니까 0 플러스 오른쪽에 있는 요 점이 되겠죠? 그럼 얘 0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G의 F의 2 마이너스 확인하면 되죠. 밑으로 내릴게요. 그럼 어떻게 돼? G의 F의 2 마이너스 여기 마찬가지로 0 플러스 0보다 살짝 위에 있죠. 그죠? 맞죠? 0 플러스. 그죠? 그럼 G의 0 플러스는 그대로 0 플러스니까 0이 되겠죠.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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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네요. 그럼 얘도 뭐예요? X는 2에서 연속이 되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F의 GX입니다. 그러면 F의 G2부터 가야 되겠죠. G2는 2, 정확히 딱 0이죠. F0. F0은 0,2죠. 2.
F에 G에 2 플러스부터 갑니다. 2 플러스일 땐 여기죠. 여기. 그럼 2보다 살짝 밑에 있는 점이니까 F의 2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그럼 F의 2 마이너스면 2보다 살짝 이쪽. 그럼 뭐야? 0이 되겠죠. 이거랑 이거 벌써 다르죠. 그럼 얘는 x는 2에서 연속은 절대 아니란 얘기지. 사실은 이 문제를 내가 완벽하게 smooth하게 아무 생각 없이 풀 수 있다라고 느껴지면 내가 함수의 연속을 완벽하게 아는구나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오케이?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죠. X는 2에서 f가 연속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응? 그럼 x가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은 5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가 아닌 우극한 좌극한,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2로 갈 때 fx, 그때 x가 마이너스 2가 아닐 때 fx는 얘가 되겠지. 따라서 x 플러스 2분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얘가 함수값과 똑같은 5여야 된다. 앞쪽에서 한번 했던 유형일 겁니다. 앞쪽에서 한번 했던. X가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더니 0분해가 되죠. 분자도 똑같이 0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0이 될 거고요. B는 2a 마이너스 4. B 대신에, 그죠? 2a 마이너스 4를 설정해 놓으면 0분의 0의 형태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약분이 될 거란 얘기죠. 얘가 인수분해가 당연히 돼야 됩니다. X 플러스 2로. 그러면 x 어떻게 돼? 플러스 a 마이너스 2. 상수항이 얘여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겠죠. X가 마이너스 2로 들어가 버리니까 a 마이너스 4가 될 텐데 얘가 5로 수렴해야 된다. 따라서 a는 9여야 되죠. 앞쪽에 나온 문제의 연속이죠. A가 9니까 2, 9, 18에서 4를 빼니까 b는 14라는 값을 갖게 되겠죠. 뭐 이런 겁니다. 특이사항은 없어요. 여기 함수의 연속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건. 똑같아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 아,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아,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란 얘기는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연속 배우고 있잖아. 연속은 뭐라고 그랬어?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야. 즉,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다. 아, 모든 함수값과 모든 어디로 특별한 값으로 갈 때 모든 극한값이 어때야 된다? 같다. 이 얘기가 됩니다. 이때 상수 a의 값과 f2의 값을 무슨 값 구하래? 함수값 구하래지. 뻔합니다. 이건. 극한값 구하란 얘기예요. limit x가 2로 갈 때 fx 값 얘를 구하란 얘기죠. 그럼 얘는 limit x가 2로 갈 때 x는 2는 아닌 상태잖아요. 그쵸? Fx는 뭐예요? x-2로 나누면 되겠네. x-2분의 x제곱 더하기 ax-12가 된다는 얘기죠. 이때 얘가 이제 f2랑 무조건 똑같으니까, 얘가 f2랑 똑같으니까, 즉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똑같죠? 그럼 x 2 0분의네. 분자도 무조건 0이어야 되겠지. 그럼 4 더하기 2a 빼기 12가 0이어야 되겠죠. 따라서 a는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마8이니까 4라는 걸 알 수 있지. 4. A는 4. 그럼 얘가 4니까 x-2, x 더하기 6으로 인수분해 될 거고 탕탕 약분되고 x 2로 가니까 얘는 몇으로 수렴한다? 8로 수렴한다. A는 4 뭐예요? 아, 함수 값 구하는 거죠? 상수 a의 값도 구하고 함수 값 8도 구하고. 오케이, 여기까지가 함수의 연속에 대한 내용입니다. 뒤쪽에 연습 문제가 바로바로 달려있는 문제들은 단원은 중요한 단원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함수의 연속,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